구 번 매트 왕준후 선수, 강민 선수 백십이 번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준후 화이팅!
그럴 때 십 분 이상 안 웃어서 방송에서 방송에서
화이트 비기너 여성부 도복부 김수현, 이지수 선수 팔 번 매트로 가주세요. 김수현, 이지수 선수 팔 번 매트로 가주세요.
준후야, 일단 close 잠가! 일단 잠가! Nice, nice! 준후야, 다리, 다리! 준후야, 일어나, 일어나! Nice! 준후야, 네가 계속 시도해야 돼! 준후야, 천천히, 천천히! 준후야, 천천히! 준후야, 호흡하면서 해, 호흡하면서! 침착하게!
왼손으로 얼굴 앉아.
준후야, 기무라 같은 거 노려봐, 기무라! 빨리 계속 들어오잖아! Sweep 해보자!
백십구 번이요. 그러니까 몇 분 남았어?
Sweep 해봐, sweep! 준후야, 네가 움직여! 네가 움직여! 아! 준후야, 한 개씩, 한 개씩! 한 개씩 해봐! 머리 당기면 안 돼! 머리 당기면 안 돼!
가운데 가서
준후야! 밀어, 밀어! 준후야, 움직여! 네가 움직여!
김범준, 배성민, 김건우 선수 이 번 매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준후야, 너가 시도해, 너가 시도해야 돼! 딸려 들어가면 안 돼!
김범준, 배성민, 김건우 선수 이 번 매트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리 치우고, 다리 치우고! 다리 눌러, 다리 눌러, 다리!
달려 들어가지 마!
준후야! 압박이 계속 눌러, 계속 압박해! 딸려 들어가면 안 돼! 준후야, 무릎 눌러, 무릎 눌러, 무릎 눌러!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다시 일어나, 다시 일어나! 일어나! Sweep 당하지 말고 딸려 들어가면 안 돼. 안 봐, 조심해. 야, 무릎 꿇어, 무릎 꿇어.
김유빈 선수.
준후야, 네가 딸려 들어가면 안 돼. 골반 맞고 일어나. 상체 세워. 상체 세워.
강형민 선수.
점프 조심해.
강형민 선수.
야, 골반 맞고 상체 세워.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나올 수 있다.
자, 일 분! 일 분, 일 분! 준우야, 준우야, 상체 세워야 돼! 무릎 눌러. 준우야, 발목 눌러. 상체 세워, 상체 세워! 상체 세워!
아까 했던 거, 아까 했던 거!
준우야, 상체 세워야 돼!
아까 했던 거!
무릎 꿇고 상체 세워! 일어나, 일어나. 다리, 다리, 다리. 무릎 꿇고 상체 세워. 상체 세워야 돼.
다리를 다 잡아, 이제.
준우야, 빠질 수 있다, 빠질 수 있다. 머리, 머리 뺄 수 있어, 머리 뺄 수 있어.
넘겨야 돼.
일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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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
일어나.
눌러, 눌러, 눌러. 몸 돌려야 돼, 몸 돌려야 돼. 아, 계속 압박해, 계속 압박해. 바로, 바로. 잘했어, 일어나, 일어나. 다리 바꿔, 다리 바꿔.
조견희 선수, 장, 장동일 선수 다음 하실 거예요.
잘했어, 잘했어.
강민 선수 판정승입니다.